수어뉴스반 문혁입니다. 네, 이번에 배울 단어는 조금 어려운데요. 예, 뭐냐면 그 어떤 직위, 예, 직위에 대한 수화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정해져 있는 수화는 아닌데요. 어차피 써야 한다면, 예, 통역이나 이런 데서 뉴스나 이런 데서 나오는 단어들을 써야 한다면 그럼 쓰긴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쓸 것인가? 예, 단어들을 잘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데 한번 보시고 쓰는 거랑 또 본인이 생각해서 쓰는 거랑 또 조금 다를 수 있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예, 공정거래위원장, 공정거래. 그럼 어떻게 할까요? 공정, 예, 거래, 예, 위원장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공정, 거래, 위원장. 그럼 조금 빠르게, 왜냐면 단어라 이 명칭이라는 거는 단어를 엄청 빠르게, 공정거래위원장으로 누가 임명되었고 공정거래위원장이 이번에 이렇게 결정했고 공정거래위원회 <laughs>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정거래위원장 이렇게 빨리 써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써야 됩니다. 공정거래위원장, 예, 공정거래위원장, 예, 공정거래위원장 이런 식으로 빨리 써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회부총리. 그러면 사회부총리, 사회부총리. 그러면 사회부총리 뭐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요. 또 합참의장. 그러면요, 이제 군대잖아요. 군대. 그리고 참모총장 뭐 이런 거, 이런 느낌이잖아요. 뭐 하여튼 이렇게 다 총괄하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총이라는 수어입니다. 모든 것을 다 총괄한다. 예, 그래서 예, 총, 예, 그래서 합참 군대장 혹은 군대 대표, 예, 합참의장, 예, 합참의장, 예, 합참의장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또 보건복지부. 그러면 보건복지부 이렇게 쓰시기도 하는데 보건복지부 혹은 보건복지부 장관 아니면 보건복지부 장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담당장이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복지, 예, 복지라는 수어를 이렇게 씁니다. 예, 손을 이렇게 펴면서 배에다, 지금 안 보이니까, 예, 제가 배가 좀 나와서 <laughs> 자 이렇게 자, 배에다가, 예, 배꼽 있는 데다 대시고 뿍, 예, 뿍 이렇게 하면은 복지라는 수어입니다. 복지. 그래서 복지장, 예, 복지부 장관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네요. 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용도들이 나올 텐데 이제 그러한 명칭들을, 예, 수어로 한번 해보시는 거. 오늘은 공정거래위원장, 또, 예, 사회부총리, 합참의장, 예, 보건복지부 장관, 또 뭐 교육부 장관, 뭐 노동부 장관, 뭐 이런 식으로 단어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